으아, 심심하다. 네이버나 들어가 볼까? 음, 이게 뭐지? 중수체 주스 이름인가? 클릭해봐야겠다. 다운받아볼까? 음, 이제 실시간이나 켜야겠다. 안녕하세요. 실시간을 킨 쥬린입니다. 윤서 언니, hi hi. 음, 처음부터 불길한데. 아, 나 중수체 다, 아니, 샀거든. 으아, 어떡하지? 아, 이거다. 제, 제 폰이 오래돼서 업데이트 속도가 느려서 그런 것 같아요. 아하. 아, 무, 무슨 소리라는 거야. 난 불법 다운 안 했다고. 들킬 뻔했다. 일이 더 커졌다. 그, 그래라. 아, 진짜 어떡하지? 아, 네, 안녕하세요. 아니, 뭔데. 빡치네. 아, 네네. 아, 모르겠는데 생각을 해보자. 음, 난 지금 만두가 먹고 싶으니까 만두로 해보자. 정답, 만두입니다. 뭐, 뭐지? 나 찍신인가? 도지음님 감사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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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아, 아, 알거든요. 까먹어서 그래요. 아, 뭐지? 음, 내가 오늘 오렌지 주스를 마셨으니까 주스에다가 오렌지에 오에 이응을 붙인 건가? 아, 그냥 아무래나 해야겠다. 정답! 만두님은 오렌지 주스를 좋아하셔서 오렌지 주스에 오렌지에 이응을 붙여서 중수가 된 것입니다. 휴, 다행이다. 그니까 의심하지 마세요. 실시간 끕니다.